낙서의 전설팀 김나단 13주차 발표 보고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AOS용 카메라를 추가했고 기존의 카메라 클래스를 정리하였으며, 이 정리는 이제 원래는 이제 카메라 클래스가 플레이어와 결합되어 있는 형태였는데 현재 카메라 클래스를 독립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분리하였습니다. 그리고 AOS 카메라는 이제 시점을 높게 변경을 하였고, 이제 화면상에서 이제 마우스를 상하좌우 이제 구석으로 갔을 때 이제 이동할 수 있도록 이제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중간 발표 때 보고드렸던 skybox를 추가하였으며, 기존에 이제 라이트에 존재했던 버그를 수정했고 이제 개선하여 이제 완전한 이제 라이트 처리가 가능하도록 되었습니다. 이제 실행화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라이트를 이제 수정하여서 현재 메탈릭이 높은 상태에서 roughness가 0이면 이제 0과 1인 상태, 그리고 메탈릭이 0과 1, 0과 1인 상태를 구분하여 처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AOS 카메라에서 현재 이러한 시점이 되는데, 이제 AOS에서 사용하는 것 같이 이제 위아래, 오른쪽, 왼쪽 이제 구석에서 다시 위로 가는 경우에도 동일하게 문제없이 진행이 가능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자, 이상입니다.